위는 단백질을 분해하고 십이지장은 지방을 분해합니다. 고기를 먹었으니까 위는 단백질을 분해하니까 이 고기에서 단백질은 당연히 위가 분해하겠죠. 과거에는 분해하기가 쉬웠습니다. 지금은요, 고기를 먹으면 오십오 퍼센트의 지방이 있다 보니까 위에서 단백질을 분해할 때 골치가 아픈 거예요. 분리 작업하는데 힘든 거예요. 간은 더 많은 효소를 만들어야 되고 단백질은 위가 분해를 하고 지방은 십이지장으로 보냅니다. 십이지장으로 넘어올 때에 담즙산이 나오게 될 것이고 췌장에서요 리파제 효소가 나와서 분해하는 거예요. 소장으로 보내가지고 임파선으로 흡수를 시켜가지고 간으로 이동시킵니다. 간에서 최종 분해를 하는 거예요. 자, 여기까지는 괜찮은데 이제부터가 이제 문제가 발생이 됩니다.